우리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귀신 들려있는 사람들을 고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17살 먹는 그 여자 청년인데 그 아이가 예배를 드릴 때 갑자기 귀신 들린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서 우리가 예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권능으로 그 귀신을 쫓아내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크신 그 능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네가지 생존법입니다. 지난 5월 1일이었습니다. 경비행기가 추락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엔진 결함이었습니다. 그것도 아마존 정글 지역에서 추락되었습니다. 그때 어머니와 조종사를 포함한 어른들 3명은 죽었습니다. 어린 4남매만 아마존 밀림에 버려졌습니다. 그런데 그 어린이들이 40일간이나 생존이 되었다가 구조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 어린이들입니다. 40일 동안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구조되었습니다. 그 사남매는 제일 나이가 많은 아이가 13살이었습니다. 장녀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동생이 9살이었고, 그리고 그 밑에가 4살이었습니다. 제일 막내는 생후 11개월 된 아이였습니다. 그 밀림지대가 어떤 지대입니까? 악천후, 그리고 재규어, 독사, 이러한 야생동물들이 도사리고 있는 아주 위험한 지역입니다. 이러한 정글에서 어떻게 이처럼 어린 아이들이 생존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첫째는 그들의 어머니가 사고로 돌아가시면서 너희들은 여기서 살아나가라 라는 유언을 남긴 거예요. 이 유언이 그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3살 된 맏이가 열대 우림 지역에서 생존하는 법을 어머니로부터 배웠답니다. 맏이는 열대 우림에서 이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40일 동안 생존을 합니다. 그러다가 극적으로 구조가 되었습니다. 생존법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아마존 정글보다 더 위험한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생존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생존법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아는 겁니다. 그리고 생존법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이 무엇인지를 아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상속의 영광이 얼마나 엄청나게 풍성한지를 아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때로는 무력함이 엄습하기도 합니다. 정말 이 세상 살아가기가 참 힘들다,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나는 실패한 사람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 네 가지 생존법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생존법은 어떤 것입니까? 그 첫째 생존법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첫째 생존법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아기가 태어나서 엄마가 중요합니다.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때 승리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힘으로 하나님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지혜로서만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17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등고시 공부를 하듯이 성경을 공부하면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겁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17절에서 알다라는 말은 고등고시 공부하듯이 성경 공부를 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진정하고도 그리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세요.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고 성경 공부 모임에도 잘 참석함으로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러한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을 제법 많이 알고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알다라고 하는 이 말은 에피그노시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과 개인적이고 인격적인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귐을 통해서 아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을 많이 읽어야 합니다. 목사님의 설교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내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는 말씀에 여러분 순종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섬김을 받으려 하지 말고 모든 사람의 대속물로 너희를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렇게 섬기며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그 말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지식으로 알고 성경 구절을 암송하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실천을 할 때 진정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럴 때 쓰는 용어를 17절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적인 명예 등을 다 뒤로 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지금 제가 이 무덤에 사는 사람들에게 와서 매주마다 와서 말씀을 전하고 함께 밥도 먹고 함께 교제를 나눌 때 정말 주님 주시는 평강이 있고 말할 수 없는 주님 주시는 기쁨이 저 심령 속에서 울려나게 됩니다. 제가 여기 올 때 이 지갑에 동전과 돈들을 넣어옵니다. 와서 어린이들에게도 나눠주고 같이 나눕니다. 그리고 밥 먹으라고 여기서 돈도 줍니다. 그래서 같이 밥을 먹습니다. 함께 밥을 먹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수많은 헐벗은 사람들과 함께 할 때 그 모습을 그려봅니다. 그럴 때 얼마나 많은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큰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는지 몰라요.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이 참 순수하고 너무나 좋은 사람들이에요. 예의도 있어요. 단지 돈이 없다 그뿐입니다. 인간성이나 모든 것이 참 뛰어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열악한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며 대속물로 자신을 바치며 살아가십니까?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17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손해가 되고 핍박을 받아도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순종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사는 것이 너무 고달픕니다. 그래서 때로는 울면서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지식적으로가 아니라 실제적인 삶 가운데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이것이 진정 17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이처럼 진실되이 하나님과 사귀며 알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첫 번째 생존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생존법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문을 밝혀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게 하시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항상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마음의 눈이 밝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는 비결을 에베소서 5장 18절로 21절에서 말씀합니다. 그 첫째가 뭡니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는 것입니다. 찬양을 하되 우리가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해야 합니다. 여기서 마음으로라고 하는 말은 영으로라는 말입니다. 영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럴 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 성령 충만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할 때, 서로가 서로에게 서로 복종을 할 때 성령 충만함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여러분을 하나님 부르셨습니까? 왜 부르셨죠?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로 부르셨어요. 로마서 1장 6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의 것이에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1장 9절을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와 교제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쳐놓고 친구들에게 전화하고 커피숍에 앉아서 잡담하고 세상에 빠져 살고 텔레비전 보고 비디오 보고 유튜브 보고 그러느라 시간을 다 보냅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예수님과 좀 내하고 교제하자, 좀 내하고 좀 이야기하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는 주님을 전혀 찾지를 않아요. 교제를 나누지 않아. 그러다가 답답한 일이 있으면 예수님 하고 찾아옵니다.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주님과 교제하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성도가 뭡니까? 거룩한 무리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뭡니까? 인종과 계층의 장벽을 넘어서 조화로운 교제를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사랑 가운데에서 서로를 용납하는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서로를 용납해야 돼요. 오늘날 교회에서는 대부분 이러한 사랑이 깨져버렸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누군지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몰라요. 그냥 내가 말씀 받고 내 혼자 복 받으면 돼. 그리고서 땡 하고 마치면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 사랑이 깨져버렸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 평강을 누려야 돼요. 이러한 의미에서 볼 때 교회가 대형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 가족적인 교회가 되어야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이루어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공동체로서 평강을 누리고 사랑을 누려야 됩니까? 그 이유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필연적으로 세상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핍박을 세상 사람들로부터 받을 때 우리는 보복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맡겨 우리는 보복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위로를 받아야 됩니까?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함으로 위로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을 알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기도합니까? 빌립보서 4장 13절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그 상을 받기 위해서 표대를 향하여 달려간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이루어 드려야만 상이 있는 거예요. 그 상을 향해서 우리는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오직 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새로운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서로 사랑하고 예수님께 순종하고 서로 섬기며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교제를 나누고 현재 당하는 고난을 넘어서 언젠가 나타나게 될 영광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눈이 열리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을 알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박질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목적을 아는 것이 뭡니까? 두 번째 생존 법칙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생존법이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상속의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우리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의 시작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기업은 그 삶의 끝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업을 주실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다 살고 나면은 기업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기업은 누가 도장을 찍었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도장을 찍었어요. 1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기업은 베드로 사도가 증거를 했습니다. 뭐라고 증거합니까? 썩지 않아요. 더럽지 않아요. 그리고 쇠하지도 않아요. 하늘에 간직해 놓았어요. 이것을 우리들에게 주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을 우리가 떠나고 나면은, 하나님 목적을 이루어 드리면서 이 세상을 떠나고 나면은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을 기업이에요. 로마서 8장 17절을 보면은 예수님과 함께한 상속자가 누굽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이 기업은 삼성 기업 정도가 아니에요. 이 기업은 세계적인 기업인 애플 정도가 아닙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풍성한 기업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질 거예요. 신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슴이 뛰지 않습니까? 이 기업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필리핀에 와서 주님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만일 이런 기업이 없고 하나님의 나라가 없다고 하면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어야죠. 이 세상이 전부라면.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장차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놀랍고도 풍성한 기업을 생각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이것이 세 번째 생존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생존법은 하나님의 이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우리가 아는 거예요. 이것이 네 번째 생존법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부름받은 자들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을 이루어드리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의 끝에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의 풍성하신 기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지 않은 사람은, 롯처럼 겨우 구원을, 부끄러운 구원을 받은 사람은 이 풍성한 기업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부르심의 목적을 이루어 드리며 살아가려고 할 때 여러분 쉽습니까? 그게 쉽지 않아요. 대적들이 너무 많아요. 유혹이 많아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탄의 뜻이 더 좋아 보여요. 사탄의 세계가 더 웅장하고 더 아름답고 더 멋있어 보여요. 더 편리해요. 더 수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이것들이 대적의 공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을 버리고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이름만 걸어놓고 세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는 얼마나 많습니까? 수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을 보겠느냐? 믿는 사람들을 내가 몇이나 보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이러한 세상을 우리 힘으로 살아가라고 하면은 누가 살아가겠습니까? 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전부 다 마귀의 밥밖에 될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딱 준비를 해놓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엄청난 능력이 우리들에게 부어지고 있는 거예요. 쉴 새 없이 부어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지금 부어지고 있는 거예요. 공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가 장차 받을 기업에 영광의 그 풍성한 기업을 우리가 다 받도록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공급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마귀와 싸우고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핍박을 받으며 고난을 받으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지극히 크신 능력이 우리를 안전하게 하나님 나라까지 데려다 주는 거예요. 이 풍성한 능력 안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이러한 하나님이세요. 이처럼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이세요. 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이 능력은 전능한 능력일 뿐만 아니라 충분하고 완전합니다. 하나님의 힘의 위력은 엄청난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그래서 이 말을 두나미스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에너지, 실제적인 에너지예요. 우리가 불을 켜면은 전기가 들어오듯이 우리가 자동차 시동을 걸면은 자동차가 밖으로 앞으로 나가듯이 에너지입니다. 실제적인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엄청난 능력으로 지금도 여러분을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엄청난 복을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우리에게 주신 풍성한 복이 몇 가지였습니까? 제가 대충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복을 어떻게 생각하죠? 큰 집을 사고 많은 부동산을 가지고 대궐 같은 집에서 떵떵거리며 사는 것을 복을 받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대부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우리가 받은 엄청난 복을 말씀하세요. 그게 어떤 것입니까? 록펠러의 집처럼 웅장한 집을 사는 겁니까? 여러분 1장 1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성도라고 하는 위대한 축복을 받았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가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창세 전에 나를 아시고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어요. 오늘 귀신을 쫓아낼 때 그 귀신을 쫓아내고 나서 그 여자 청년에게 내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가족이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이 악한 영이 너를 손대지 못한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런 엄청난 축복을 우리가 받았어요. 하나님의 법적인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법적인 가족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그뿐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피로 값을 주고 우리를 죄의 노예, 마귀의 노예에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제 마귀가 손대지 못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마귀가 이것 때문에 쫓겨가지 우리 힘 그거 보고 쫓겨납니까? 마귀가 우리 보고는 웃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놀라서 도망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혜와 총명이 또 우리에게 넘치도록 하셨죠. 지혜와 총명이 넘치도록 했어요. 이 넘치다는 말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가 알게 되었다고 말이에요. 이러한 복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어. 이거 얼마나 복입니까? 우리는 상속자입니다. 기업을 받을 거예요. 그리고 성령으로 우리를 보증하셨어요. 성령께서 도장을 딱 찍었어요. 성령이 도장을 찍은 우리입니다. 어디 가도 우리는 보증서가 있어요. 누가 도장을 찍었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내가 너를 보증한다. 아, 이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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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한 것입니까? 여러분, 대충 살펴보아도 이처럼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가 이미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때로는 무력함이 엄습하기도 해요. 무력함이 엄습하기도 합니다. 정말 이 세상 살기가 힘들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자식이 아플 때 내가 무력함을 느낍니다. 예수 이름으로 좀 낫게 할 수 있으면 좋을 건데 그 무력함을 느낄 때도 있고, 이 세상 살아가기가 힘들 때가 있어요. 돈도 잘 안 벌어지고 쓸 것은 많은데 때에 따라 사람들과 비교를 해볼 때 나는 실패한 사람이 아닌가 이란 생각이 문득 문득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기죽지 말고 기를 죽게 하면 안 돼요. 기죽지 말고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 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어. 그리고 두 번째 생존법은 하나님께서 나를 왜 부르셨는지 그 목적을 아는 거예요. 그 목적을 이루어 드리는 사람이 부자고, 그 목적을 이루어 드리는 사람이 출세한 사람이고, 그 목적을 이루어 드린 사람만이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상을 받게 되는 거예요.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게 되고 면류관을 주님이 씌워주시고 얼마나 얼마나 신나는 일입니까? 이 세상 모든 고난이 다 꿈에 본 듯 잊어버리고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으며 주님 품에 안겨서 춤을 추고 주님께 영광 찬송을 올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생존법은 하나님의 상속이 얼마나 풍성하고 영광스러운지 그걸 우리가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요. 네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 무한한 능력, 전능하신 능력, 엄청나게 큰 그 능력이 나에게 지금도 에너지처럼 연결이 되어서 부어지고 있다. 지금도 나에게 공급이 되고 있고 그 힘으로 내가 어떤 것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 생존법을 생각하고 새로운 힘을 얻어 뻘떡 일어나서 독수리의 날개치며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